안녕하세요. 좋은차TV의 박성열 팀장입니다. 네, 오늘은 날씨가 너무 맑아요. 그래서 기분까지 되게 좋아지는 하루인 것 같습니다. 네, 이런 기분 좋은 날 정말 잘 관리되어 있는 차량 한번 소개받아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뒤에 있는 더 K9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플래티넘 2등급입니다. 그리고 2020년형으로 나온 2019년 11월에 등록한 차량으로서 가지고 왔습니다. 네, 차량 정말 깨끗하죠. 네, 제가 관리도 잘 열심히 하고 있지만 그 전 차주분께서도 너무너무 관리를 잘 하신 차량을 제가 운 좋게도 가지고 왔습니다. 네, 이 차량 소개시켜 드릴 텐데요. 보증기간도 많이 남아있는 차량이니까 천천히 꼼꼼히 보시고 연락 많이 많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번 빨리 차량 보러 가시죠. 네, 더 K9 플래티넘 2등급입니다. 네, 이 차량은 누유 한 방울 없는 건 당연하고요. 정말 본넷도 그렇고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그리고 유리막 코팅이 진짜 방금 전에 얹어져서 상품화 과정이 끝난 지 1시간 정도뿐이 안 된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정말 깨끗하죠. 진짜 빛이 많이 납니다. 그리고 기아 마크 있고요. 밑에는 전방 추돌 방지 위에는 여기에는 around view의 전방 카메라 장착도 있고요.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 장착도 있습니다. 하고 차량 번호 197어에 2325번 차량 번호로 문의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라이트 상태까지 굉장히 깨끗한 상태를 자아내고 있고요. 그리고 멀리서 보셔도 K9은 고급스러움과 세련된 멋을 정말 동시에 지니고 있는 차량 중 굉장히 스포티한 느낌까지 가지고 있는 차량, 네, 그런 차량이 대형차에는 많이 없는데 바로 K9은 진짜 그렇게 외형부터 실내까지 정말 깔끔하면서 세련된 멋을 많이 자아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휠은 대체적으로 깨끗하지만 조금 조금씩의 흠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흠은 아니고요. <laughs> 조금 조금씩 까진 게 있어서 그거는 복원해서 깨끗한 차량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옆에 쪽에서 보셔도 정말 뭐 위에 쪽에서 보셔도 그렇고요. 빛이 정말 많이 납니다. 네, 유리막 코팅을 한 지 진짜 얼마 안 돼서 그런지 더더욱 더 그렇고요. 네, 이 차량 앞뒤 범퍼 단차 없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단순 교환이 두 개가 있습니다. 네, 운전석 펜더와 운전석 문 이렇게 단순 이렇게 긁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대형차는 판금보다는 교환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단순 교환 두 개만 교환하고 다른 곳은 전혀 교환이나 뭐 손댄 곳이 없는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플래티넘 등급이고요. 전동 트렁크 당연히 있고요. 대형차에서는 빠져서는 안 되죠. 네, 그리고 트렁크 속 안에 보시면 정말 깨끗합니다. 그 어떤 차량보다 트렁크 속 안이 이렇게 깨끗한 차는 많이 못 봤습니다. 그리고 크롬 몰딩이 되어 있어서 더욱더 고급스러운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 차량 침수차이거나 킬로수 조작한 차량 시 100% 환불 도와드리겠고요. 약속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관인계약서에 법적 보증해드린다고 친필로 서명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안쪽 한번 또 들어가서 차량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안쪽을 들어왔는데요. 안쪽에 이제 박음질이나 팔걸이 쪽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팔걸이 쪽이 더러우면 차 자체가 더러워 보이는 게 맞는데 정말 깨끗합니다. 그리고 멀리서도 한번 보여드리고 또 이제 시트 상태도 한번 보겠습니다. 시트 상태, 네, 해지거나 까진 곳 없이 말끔하고 깨끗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전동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이쪽에는 후측방 경고나 차선 이탈 있고요. 주유구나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 마련되어 있고요. 보험료 5% 할인 혜택까지 받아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핸들 조향장치와 paddle shift 마련되어 있고요. 핸들 상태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정말 세련된 우드 그레이까지 같이 공존하고 있어서 정말 이 차량은 외제차들 어떤 차량들보다도 세련된 멋은 훨씬 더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고급스러운 면까지 지니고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조석 쪽에도 이제 보조석 넘어가기 전에요. 뒤쪽에 보시면 어이구야, 먼지가 하나 있었네요. 네, 팔걸이 쪽 정말 깨끗하죠. 네, 기스 하나 없을 정도로 깨끗하고요. 보조석의 walk-in 시트와 함께 보조석 시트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엠보싱이 그냥 신차 느낌으로 살아 있습니다. 깨끗하고요. 그리고 보조석 팔걸이 쪽도 한번 보시면 정말 깨끗합니다. 네, 이렇게 깨끗한 차량. 네. <laughs> 그리고 위에 천정도 한번 보여드리면 천정도 정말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안쪽 들어가 볼게요. 네, 스마트 버튼 장착도 있고요. 이 위에 쪽에 보시면 HUD 시스템, 헤드업 디스플레이로 내비와 연동이 돼서 앞만 보고도 편안하게 주행이 가능하고 안전한 주행이 가능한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 밑에 쪽에 보시면 99,117km 주행한 차량으로 10만 km가 채 안 된 차량입니다. 2만 km 이상 엔진 미션 및 일반 부품까지 모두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깜빡이를 넣으면 side view 카메라에서 뒤에 쪽까지 이렇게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네, 이렇게 <laughs> 보여드려야겠네요. 네, 유리막 코팅 보증서 120만원 상당의 보증서까지 같이 전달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쪽엔 블루투스 기능이랑 smart cruise control, 반자율 주행이 가능하고요. 이 차량 역시 고속도로 운전이나 막힌 길 주행을 하실 때 또는 장기간 운전을 하실 때는 smart cruise control이 있는 차량을 꼭 구매하라고 말씀드렸는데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쪽에는 12.3인치의 대화면 내비가 있고요. 네, 내비 한번 볼까요? 내비가 나오고 후방 카메라 넣어 보겠습니다. 후방 카메라나 around view 선명한 화질로 진짜 주차를 하시기 힘드신 분들도 편안하게 주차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고 그 밑에 쪽에 이제 공조장치랑 dual full auto 에어컨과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있고요. 열선 핸들까지 달려 있습니다. 하고 아날로그 시계까지 마련되어 있는 고급스러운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그 밑에 쪽에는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 가능합니다. 네, 이게 개선된 차량에만 들어가 있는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이고요. 그리고 전자기어봉이랑 주차 모드 하고 DIS 달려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나 오토 홀드 기능 장착되어 있습니다. 하고 뒷좌석 커튼 버튼, 네, 뒷좌석 커튼은 자동으로 움직이는데요. 커튼이 고장나 있으면 수리비가 너무 많이 듭니다. 그러니까 꼭 확인하시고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이 위에 쪽에는 유보 SOS 기능 가능한 하이패스 룸미러가 장착되어 있고요. 유보 기능은 고객님들도 잘 아시다시피 핸드폰 어플을 통해서 차량의 시동과 공조장치를 조절할 수 있는 편리하고 좋은 시스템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뒤에 쪽도 정말 깔끔하고 깨끗한 차량 한 번 더 보러 가겠습니다. 네, 뒤에 쪽에 넘어왔는데 뒤에 쪽에는 이렇게 프라이빗한 프라이버시 커튼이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밑에 쪽까지 또 보시면 깨끗합니다. 네, 팔걸이 정말 깨끗하죠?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 뒷좌석 진짜 어디 신차와 비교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의 차량 컨디션을 나타내는 뒷좌석 깨끗하죠? 그리고 뒤에 쪽 팔걸이 쪽도 한번 보시고, 네, 그리고 2열 송풍구 있습니다. 하고 이 밑에 쪽에는 풀 오토 에어컨과 양쪽에 열선, 그리고 뒷좌석 커튼 버튼 있고요. 보조석 앞 의자를 앞뒤로 왔다 갔다 전동 시트가 있고요. 그리고 DIS까지 달려있는 차량입니다. 하고 팔걸이 쪽도 깨끗하죠? 네, 정말 깨끗하고요. <laughs> 그리고 이 안쪽에 USB 단자 있어서 뒤쪽에서도 충전을 하면서 핸드폰이나 전자기기 등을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차량 나가서 정리 도와드릴 텐데요. 저렴하면서도 보증기간이 많이 남아있고 연식까지 좋은 차량 한번 나가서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좋은차TV에서는 멀리 계신 고객님이나 시간이 안 되시는 고객님들을 위해 탁송 서비스와 홈 서비스를 겸행하고 있습니다. 집 앞에서 차량을 받아보시고 정말 좋은 차량, 관리가 잘 돼 있는 차량 받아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시간 낭비도 없이 시간도 절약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요. 좋아요랑 구독, 알람 설정해 주시면 뒤에 있는 차량처럼 정말 깨끗하고 관리 잘 돼 있는 차량, 제가 엄선해서 촬영하는 차량들을 매일 두 대씩을 시세보다 저렴한 금액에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오늘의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구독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차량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더 K9 3.8 플래티넘 2등급이고요. 이 차량은 2020년형으로 나온 2019년 11월에 등록된 차량입니다. 그리고 킬로수는 99,000km, 네, 10만 킬로를 아직 못한 99,000km를 주행한 차량으로서 보증기간이 굉장히 많이 남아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무사고 차량에 단순 교환 단 두 개뿐이 없는 골격 같은 곳이 교환은 아무것도 없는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그리고 이 차량 출고하실 때는 출고 정비를 깨끗하게 깔끔하게 한 번 더 보고 엔진오일 서비스와 항균 필터 서비스까지 해드리고요. 출고를 시켜드릴 거고요. 그리고 휠복원 예약해놨으니까 휠복원 돼 있는 깨끗한 차량으로 한번 받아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유리막 코팅, 정말 이렇게 <laughs> 반짝반짝거릴 정도로 유리막 코팅을 잘 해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리막 코팅 120만원 상당의 보증서도 같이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는데요. 이 차량 판매하는 판매 가격은 2,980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이 차량 문의나 다른 차량 문의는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많이 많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내일 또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초심 잃지 않고 열심히 하는 모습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요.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